게임 크리에이터.
안녕하세요. 버블파이터 BJ를 맡고 있는 신규 크리에이터 명예훈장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버블파이터 방송을 진행 중이고요. 유저분들과 함께 또 소통하면서 게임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1,500분에서 3,000분 사이 가까이 또 같이 보시고요. 버블파이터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보신다 보면 되죠. 롤 페이커, 버파이 페이커입니다. 버블파이터의 매력이라면 귀여운 캐릭터와 또 통통 튀는 물총 싸움, 다른 FPS 게임처럼 뭐 한 번에 막 죽는 걸 또 싫어하시거나 잔인한 게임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버블파이터를 되게 재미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트레져헌터는 평소에 제가 또 mcn 회사 쪽으로 관심이 많은 회사였는데 그래서 또 이번 제가 지원을 하게 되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. 트레져헌터랑 또 함께하게 되었는데 제가 아직 모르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트레져헌터 분들께서 또 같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딱히 없는 게 그분들이 버블파이터를 생소하게 들리시니까 제가 또 쉽게 또 말도 못 꺼내는 노릇이니까.
한승엽이나 김철민 크리에이터 아세요?
아니요. 네네. 앞으로 또 넥슨 게임 또는 버블파이터 방송을 또 많이 열심히 또 할 예정이고 새로 하시는 분들도 쉽고 재미나게 할 수 있도록 버블파이터 뭐 파이팅 정도?
Everyday creator treasure hunter.
Everything creator. 트레저 헌터.